네, 안녕하십니까. 답답한 종목 풀어서 쉽게 얘기해주는 강혁입니다. 자, 오늘은 위지윅 스튜디오를 볼 건데요. 지금 위지윅, 위지윅스튜디오 같은 경우에는 어, 최근에 증자 권리락이 나오면서 상한가도 기록을 했지만 이후에 빠르게 하락이 나오면서 조금 이제 고민이 많은 시점에 들어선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요. 특히나 이 무상증자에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무증을 왜 하고 있는지 잘 모르셔서 어, 이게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고민만 하시다가 결국 아무것도 못 하시고 손 놓는 경우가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대응까지 하면 좋을지, 그리고 세력들이 원하는 매매 타점은 어디가 되는지 한번 오픈을 해드려 볼 테니까 어, 끝까지 전부 다 얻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일단 준비된 내용부터 먼저 보고 갈게요. 자, 보시면은 무증 권리락 효과에 상한가를 갔다라는 내용이 나왔었는데요. 물론 무증으로 인해서 권리락, 권리락으로 인해서 그런 희소성에 의한 상한가가 도달은 했지만 결국에는 하락이 나왔는데, 하락이 나옴에도 불구하고 위지윅은, 위지윅 스튜디오는 이렇게 애니, 애니메이션 아이피 사업 대폭 확대, 강화 이런 내용들 나오면서 호재 비슷한 내용들이 많이 나왔어요. 어 근데 왜 주가는 떨어질까? 이런 식으로 지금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많을 것 같아요. 특히나 지금부터 무증이 이루어지는 기간이 언제죠? 맞습니다. 바로 이십육 일 날, 어, 내달 오월달 이십육 일에 바로 무상증자 이 수량이 지급이 되거든요. 그러면 그때까지 분명히 그 금액에 따른, 어, 이 주가를 어떤 식으로 조정할지는 세력들의 손놀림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무증 가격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사천삼백구십 원이에요. 자, 그렇다는 말은 무증에 대한 가격대보다 더 떨어지게 되면은 지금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걱정을 엄청나게 하게 되겠죠. 왜냐면은 무증을 받았던 가격보다 더 떨어지게 되면은 희석은 됐지만, 희석은 됐지만 결국에는 나의 주가는, 나의 수익은 떨어질 수가 있다라는 그런 두려움이, 막연한 두려움에 좀 휩싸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결국에는 이 위지윅 스튜디오를 들고 있는 주주분들, 대주주, 세력들 다 똑같습니다. 다 똑같이 그냥 수량이 무상으로 증장이, 증자가 됐기 때문에 플러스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어, 떨어진다고 파는 어떤 부분이 나오냐면 바로 개인 투자자, 개미 투자자 분들께서 매도를 하는 경우가 생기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공짜 수량이 생겼기 때문에 공, 공짜 돈을 벌었다라고 생각, 생각이 들거든요. 하지만 세력들 입장에서는 상대적인, 상대적인 거기 때문에 여기서 개인들이 팔게 되면은 상대적으로 세력들과 메인 세력들 수량이 당연히 많아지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주가를 흔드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나올 겁니다. 이 기간 안에 또 기간 동안에는 분명히 혼동을 주는 기사들이나 찌라시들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자, 지금처럼 보셨다시피 이런 식으로 뭔가 호재 같은 내용들은 나오지만 주가는 떨어지는 이런 경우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아, 이제 약발이 끝났구나 라고 생각했던 개인 투자자 혹은 어, 일부 세력들은 매도를 하고 나가는 경우가 많이 생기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결국에는 수익도 못 보고 혹은 손실폭을 줄이지도 못하고 그대로 빠져나가야 되는 경우가 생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메인 세력들을 오히려 이용을 해서 우리가 역으로 수익을 낼 수 있도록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자, 제, 가장 중요한 거는 여기서 대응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다면 대응을 하기 위해서는 분명 추가 자금이라는 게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추가 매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추가 자금이 필요하게 되는데, 결국에는 이게 이제 개인, 개인 투자자 혹은 개미 투자자에게 최대의 단점입니다. 어, 제한적인 추가 자금 때문에 아무리 떨어져도 추가적으로 매수를 못한다는 어, 단점으로 인해서 지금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가 자금을 늘릴 수 있도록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확률이 가장 높은 지표를 활용해서 활용한 매매법을 준비를 했습니다. 지표 중에서 가장 확률적으로 어, 잘 맞는 지표고요. 어, 우리 개인 투자자들도 전부 이렇게 참고를 해볼 수 있는 지표를 들고 왔는데요. 그게 뭐냐면 바로 parabolic 지표라는 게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stochastic이라는 지표입니다. 어, 제가 수십 년간 요 주식 연구 끝에 어, 누구나 다 사용할 수 있는 지표가 없을까라고 이제 연구를 한 결과 요 지표를 사용하게 됐는데요. 어, 보시면은 노란색, 회색깔이 나와 있는 게 눈에 보이실 겁니다. 이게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자, 일단 보는 방법부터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 첫 번째로 요 노란색에 들어가게 되는 부분은 어떤 부분이냐면 매수자가 열 명 중에 다섯 명 이상이 매수를 하게 되면 이렇게 노란 색깔로 바뀌는 거고요. 그리고 회색깔에 들어가는 부분은 매도자가, 반대로 매도자가 열 명 중 다섯 명 이상이 어, 매도를 하고 있다라는 표시가 나올 때가 회색깔이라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제가 요거 한번 차트 보면서 말씀을 또 드려볼게요. 자, 조금 당겨서 말씀을 드리면요.
자, 에코프로 차트거든요. 보시면 최근에 이제 급등락이 많이 나왔는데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었던 구간이 이렇게 노란색 구간에 들어갔을 때 우리가 매수를 하게 되면은 상승이 나오고요. 회색깔 들어가니까 조금 주춤하는 모습이 나오다가 그리고 다시 노란색 들어가니까 또 급등 나왔어요. 그리고 떨어지고, 그리고 다시 노란색 구간 올라가다가 회색깔 구간 가니까 또 저점을 찍어버리고 또 올라가고 내려오고 올라가고 주춤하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지금 벌써 수익 볼 수 있었던 구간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번이나 있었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한 달에 매매만 계속 들고 간다고 하더라도 수익을 당연히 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stochastic을 왜 들고 왔느냐? 바로 stochastic 같은 경우에는 최고점과 최저점을 우리가 구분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stochastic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빨간색 구간과 파란색 구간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빨간색 구간에 들어가게 되면은 열 명 중 아홉 명 이상이, 아홉 명 이상이 매도, 매수, 매수를 하고 있는 거고, 자, 그리고 파란색 구간에 들어가게 되면은 열 명 중에 아홉 명 이상이 매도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 보면서, 자, 이렇게 조금 내려놓고요. 내려놓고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차트에서 음, 빨간색 구간에 들어가고 파란색 구간에 들어오고 빨간색 구간. 자, 빨간색 구간에 들어갔을 때 최고점을 찍는 게 보이시나요? 열 명 중에 아홉 명 이상이 매, 매수를 하는 구간에 들어가다 보니까 결국 최고점을 찍어냅니다. 보시면 여기서도 최고점을 찍어내죠. 자, 그리고 파란색 구간에 들어가니까 거의 최저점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는 미뤄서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자, 빨간색 구간에 들어가서 들어갔을 때만 팔아도 일단은 어깨 위에서는 무조건 팔 수가 있겠구나. 그리고 파란색 구간에 들어갔을 때 우리가 매수를 하게 되면은 적어도 무릎 밑에서는 매수를 할 수가 있겠구나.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어깨 위에서 팔고 무릎 아래에서 사고, 사고 팔고가 굉장히 쉬워지겠죠. 자, 이 지표를 제가 굉장히 오랫동안 연구했고 이 지표를 여러분들께 오픈해드리기 위해서 정말로 굉장히 고심 끝에 여러분들께 이 지표를 알려드려야겠다 마음을 먹었거든요. 자, 그래서 이 지표 값을 사실 어, 수식값을 입력을 해야 됩니다. 수식값을 입력을 해야지 저처럼 이렇게 노란색, 회색깔, 그리고 이런 식으로 slow, fast 두 개가 나와 있거든요. 단타, 장타를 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스토캐스틱 지표가 나오고 있는데, 자, 나는 요 지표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어, 공일공 사이오구 일육삼삼 번호로 지표라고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전부 다한테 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구독하셨다는 표시로 구독이라고 같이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어, 우리 채널 구독하신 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이 지표 수식 입력값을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종목 차트 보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어차피 종목이 반등은 나올 텐데 결국에는 이번 기회에 우리가 추가 매수까지 제대로 하셔가지고 수익을 극대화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추가 매수를 지금 당장에 해야 되냐? 아니면 내일 당장 해야 되냐? 아닙니다. 지금 당장 해야 된다는 건 아닙니다. 우리는 결국에는 최소의 투자금을 가지고 최대의 효과를 발휘하기 위해서는 최적의, 어, 최적의 매수 타점을 기다려야 되는데요. 자, 결국에는 이 차트 흐름과 그리고 거래량 그리고 이 수급을 종합적으로 판단하면은 결국에는 주가가 어디까지 눌릴지 대충 나옵니다. 그리고 지금 무상증자가 결정되는 가격대랑 그리고 신주 상장 예정일까지 우리가 확인을 한다면은 결국에는 우리가 어디서 또 세력이 눌림을 줄지 대충 답이 나와 있어요. 바로 그 자리에서 우리는 추가 매수를 가져가고 물량을 더 늘려야 하고요. 어, 거기서 우리가 추가 매수를 가져갔을 때 결국 수익이 극대화가 되는 거거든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오랫동안 주식을 공부해왔고 연구를 해봤기 때문에 어디까지 지금 눌릴지 그리고 세력들이 원하는 매도 타점까지 제가 어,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 개미들을 위한 주식 유튜버가 되기 위해 어, 목표를 잡고 있는 제가 이제 이 가격대를 여러분들께 어, 위지윅스튜디오 주주분들께 공개를 해드릴 건데요. 어, 다만 여기서 이걸 이제 이 영상을 통해서 제가 공개를 해드리게 되면은 분명 세력들은 이것을 역이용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 제가 한번 그렇게 역이용을 당해 봤어요. 그래서 제가 번호를 하나 띄워 드릴게요. 자, 이게 뭐냐면 제 번호고요. 공일공 사이오구 일육삼삼 위지윅이라고 보내주시고 구독이라고 어, 구독자 구독하셨다라는 표시에서 구독 위지윅이라고 보내주시면 아, 구, 제 채널 구독해주신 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사이오구 일육삼삼 번호로 위지윅 보내주시면은 제가 어, 위지윅 관련해서 추가 매수 가격대와 세력들이 수익 실현할 가능성이, 가능성이 가장 큰, 어, 목표가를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위지윅 분들께서는, 위지윅 이 주주분들께서는 이 추가 매수 가격대 최대한 활용하셔서 주가가 오를 때, 어, 수익을 좀 극대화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